제146편 첫번째 갈릴리 전도 여행. 2. 요타파타에서. 요타파타의 일반인들은 예수와 사도들의 말씀을 기쁘게 들었고 많은 이들이 하늘나라 복음을 받아들였다. 이 선교에서 특징이 되는 것은 이 작은 마을에서 머물던 둘째 날 저녁에 예수가 24사람에게 강론한 것이었다. 나다니엘은 기도, 감사, 예배에 관한 주의 가르침에 대해 혼란스러워했고 예수는 그의 질문에 대한 가르침을 더 자세히 오랜 동안 설명했다. 현대의 표현으로 요약하면 이 담화는 다음과 같은 점을 강조했다고 할 수 있다. 1. 사람의 마음속에서 불의를 의식적으로 지속하는 것은 사람과 창조주 사이에 있는 인간 혼이 가진 영적 회로의 소통인 기도 연결을 점차적으로 파괴한다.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자녀의 간청을 듣지만 인간의 마음이 일부러 끈질기게 불의한 생각들을 품고 있을 때 땅에 있는 자녀와 하늘 아버지 사이에 개인적 소통이 점차 상실된다. 2. 이미 알려지고 확립된 하나님의 법칙과 일치하지 않는 기도는 파라다이스 신들에게 싫증나는 것이다. 만약 사람이 영, 마인드, 물질의 법칙 속에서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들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면 그런 인간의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경멸 행위는 법을 무시하고 복종하지 않는 그런 필사자의 개인적 간청을 영성격자들이 듣지 않고 멀리하게 만든다. 예수는 사도들에게 선지자 스가랴를 인용했다. 그들이 듣기 싫어하여 등을 돌리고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았다. 옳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내 영이 보낸 내 율법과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그들은 마음을 돌처럼 굳게 하였다. 그러므로 악한 생각의 결과가 그들의 죄지은 머리 위에 큰 진노로 임하게 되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자비를 외쳤어도 들을 귀가 없었다. 그리고 나서 예수는 지혜자의 속담을 인용했다. 신성한 법을 듣지 않으려고 귀를 돌리는 자는 그의 기도도 듣기 싫은 것이 될 것이다. 3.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하는 경로에서 인간 쪽을 열어놓으면 인간은 세계들의 피조물에게 항상 쏟아지는 신성한 봉사의 흐름을 즉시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사람이 하나님의 영이 자신의 마음에서 말씀하는 것을 들을 때 그런 체험 속에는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를 동시에 들으신다는 사실이 내재되어 있다. 죄의 용서조차도 어김없이 바로 이 모습으로 작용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내가 구하려고 생각하기도 전에 너를 용서했지만 그런 용서는 내가 동료 인간을 용서할 때까지 내 개인의 종교적 체험에서 얻을 수 없다. 하나님의 용서가 내가 동료를 용서하는 조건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체험적으로는 확실히 그렇게 조건 지어진다. 이처럼 신과 인간의 용서가 동시에 일어나는 이 사실은 예수가 사도들에게 가르친 기도에서 인식되고 서로 연결되었다. 4. 우주에는 자비가 피해갈 힘이 없는 기본적인 공정의 법이 있다. 시공간의 영역에서 철저히 이기적인 사람은 파라다이스의 사심 없는 영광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도 살아남기를 선택하지 않는 인간에게 영원한 생존의 구원을 강제로 줄 수 없다.
자비가 베푸는 범위는 크지만 결국 자비와 결합된 사랑조차 공정의 명령을 효과적으로 무효화시킬 수 없다. 다시 예수는 히브리 성서를 인용했다. 내가 불렀어도 너희는 듣지 않았고 내가 손을 내밀었으나 아무도 돌아보지 않았다. 너희는 내 모든 조언을 무시하고 내 책망을 거절했으며 이런 반항하는 태도 때문에 너희가 나를 부를 때는 응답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생명의 길을 거부했으니 고통의 때에 나를 찾으려 해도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5. 자비를 받으려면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않으려면 판단하지 말라. 남을 판단하는 그 영으로 너희도 판단을 받을 것이다. 자비는 우주의 공정을 완전히 무효화하지 않는다. 결국 이는 진리로 증명될 것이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은 자도 언젠가 도움을 청할 때 아무도 그를 듣지 않을 것이다. 어떤 성실한 기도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귀를 기울이신다. 어떤 간구일지라도 영적 지혜와 우주적 일관성은 그 응답의 시기, 방식, 정도를 결정짓는다. 현명한 아버지는 무지하고 경험이 부족한 자녀의 어리석은 기도의 문자 그대로 응답하지 않는다. 비록 자녀가 그런 터무니없는 청원을 통해 많은 기쁨과 진정한 혼의 만족을 얻을 수 있을지라도 말이다. 6. 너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데 온전히 헌신하게 될 때 너희의 기도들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완전히 일치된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은 광대한 우주에 걸쳐 늘 나타나므로 너희의 모든 간구에 대하여 응답한다. 참된 아들이 바라고 무한한 아버지가 뜻하는 것은 이루어진다. 그런 기도는 응답받지 않을 수 없으며 그 외에 다른 어떤 간구도 응답되지 않는다. 7. 의인의 부르짖음은 하나님 자녀의 믿음 행위로서 아버지의 선함, 진리, 자비의 창고 문을 열며 이 좋은 선물들은 아들이 다가와서 손수스라고 오랫동안 기다려왔다. 기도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태도를 바꾸지 않지만 변함없는 아버지에 대한 인간의 태도를 바꾼다. 기도의 동기는 신성한 귀에 닿게 하는 길을 열어주며 기도하는 이의 사회적, 경제적 또는 외적인 종교적 지위와는 관계가 없다. 8. 시간의 지연을 피하거나 공간의 장애를 뛰어넘으려고 기도를 이용해서는 안 된다. 기도는 자아를 과장하거나 동료보다 부당한 이점을 얻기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다. 철저히 이기적인 혼은 말씀의 참된 뜻에서 기도할 수 없다. 예수는 말했다. 너희의 최상의 기쁨이 하나님의 성품 안에 있으면 그가 반드시 네 마음에 진실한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너의 길을 주께 맡겨라. 그를 신뢰하라. 그러면 그가 행하실 것이다. 주가 가난한 자의 외침을 들으시고 궁핍한 자의 기도에 관심을 가질 것이다. 9. 나는 아버지로부터 왔다. 그러므로 너희가 아버지께 무엇을 구할지 의심이 들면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너희의 기도를 아버지의 뜻과 너의 진정한 필요와 소망에 따라서 맞게 제시할 것이다. 기도할 때 자기중심이 되는 큰 위험을 조심하라. 자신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하지 말라.
형제들의 영적 진보를 위하여 더욱 기도하라. 물질적인 기도를 피하라. 영의 선물이 충만하도록 영 안에서 기도하라. 10. 병든 자와 고통받는 자를 위해 기도할 때 내 기도가 그들에게 필요한 사랑과 지적인 섬김을 대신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말라. 내 가족, 친구, 동료들의 복지를 위해 기도하되 특히 너를 저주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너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사랑의 기도를 올리라. 기도할 때가 언제인지는 말하지 않겠다. 오직 너희 안에 깃드는 영만이 아버지와의 내면의 관계를 표현하는 그러한 간구들을 내가 말하도록 이끌 것이다. 11. 많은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만 기도에 의지한다. 그런 관습은 경솔하며 잘못으로 이끈다. 괴로울 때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내 혼이 잘 가게 될 때도 아버지께 아들로서 말씀드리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진정한 간구는 항상 은밀히 드려야 한다. 사람들에게 너의 개인적 기도가 들리지 않게 하라. 감사의 기도는 예배 공동체에서 적절하지만 혼의 기도는 개인의 문제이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 적합한 기도는 단 하나. 그렇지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다. 12. 이 복음을 믿는 사람은 모두 하늘나라의 확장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야 한다. 그는 히브리 성서의 모든 기도 중에서 시편의 기도를 가장 좋게 논평했다. 하나님이여, 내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바른 영으로 새롭게 하소서. 나의 은밀한 죄에서 정결하게 하시고 거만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나를 지키소서. 예수는 경솔하게 죄를 짓는 말과 기도의 관계에 대해 길게 논평하며 이렇게 인용하였다. 주여, 내 입에 파수꾼을 두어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예수는 말했다. 인간의 혀는 인간이 길들일 수 없는 부분이나 마음속에 있는 영은 다스리기 힘든 이 부분을 친절한 관용의 목소리와 영감을 주는 자비로운 봉사자로 변화시킬 수 있다. 13. 예수는 땅의 삶의 길에서 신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가 아버지의 뜻을 알려고 드리는 기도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가르쳤다. 실제로 이것은 신성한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뜻한다. 예수는 결코 인간의 지식과 특별한 기술을 기도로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지 않았다. 그러나 기도는 사람이 신성한 영의 존재를 받아들이도록 사람의 능력을 키우는 한 요소라고 가르쳤다. 예수는 그의 동료들에게 영과 진리로 기도하는 것을 가르칠 때 진심으로 자신의 깨달음에 맞춰 온 마음을 다해 지혜롭게 진지하고 꾸준하게 기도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14. 화려한 말의 반복, 유창한 표현, 금식, 고행 또는 희생 제물로 인해 기도가 더욱 효과적일 것이라는 생각을 품지 말라고 추종자들에게 경고했다. 그러나 감사를 통하여 참된 예배에 이르는 수단으로서 기도를 이용하라고 신자들에게 간곡히 권고했다. 그는 추종자들의 기도와 예배에 감사의 정신이 너무 적게 보인다고 한탄했다. 그는 이 기회의 성서를 이렇게 인용하였다.
주께 감사드리고 최고자의 이름을 찬송하며 아침마다 그의 인자함을 인정하고 밤마다 그의 충실함을 인정하는 것은 좋은 일이니 그가 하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는 감사를 드릴 것이다. 15. 다음에 예수는 말했다. 너희의 일상적인 필요에 대하여 계속 지나치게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땅의 삶의 문제들에 대해 걱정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진실한 감사의 마음으로 너희의 필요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펼쳐 보이라. 그리고 나서 성서를 인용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겠고 감사로 그의 이름을 높이리라. 이것이 뿔과 발굽 달린 숫소나 송아지를 바치는 것보다 주를 더 기쁘게 할 것이다. 16. 예수는 추종자들에게 아버지께 기도를 마친 후 깃드는 영이 듣는 혼에게 말할 좋은 기회가 되도록 조용히 받는 자세로 한동안 침묵하라고 가르쳤다. 아버지의 영은 인간의 마인드가 참된 예배의 자세에 있을 때 가장 잘 말씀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깃드는 아버지의 영의 도움과 진리의 사역을 통해 인간 마인드가 깨우침을 얻으면서 이루어진다. 예배는 점점 더 예배받는 존재처럼 되어가는 변형적 체험, 즉 유한자가 점차적으로 무한자의 임재에 다가가고 궁극적으로 그 임재를 얻는 것이라고 예수는 가르쳤다. 예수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교통에 대해 많은 진리를 사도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들 중 많은 이들이 그의 가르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없었다.